안녕하세요. 게으른개미입니다. 이번 주에도 거래는 없었습니다. 지난주 대신증권 우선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는 한화삼우비의 배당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저는 한화라는 회사를 이십 개월 동안 소유하고 있는 소유주이자 동업자로서 한화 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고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비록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한 주를 가지고 있어도 주인입니다. 하루하루 차익을 보고 떠나버린다면 이런 감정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이 주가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른다고 자기 주식을 팔고 떠나지 않습니다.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는 주가가 급등하는 것보다 회사의 매출과 수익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더 좋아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회사의 실적보다는 주가를 우선시하게 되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만 올라도 팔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합니다. 동업자로서 우리도 같은 생각을 가지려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번 주 한화삼우비의 배당금이 입금되면서 올해는 현재까지 세금을 제외하고 팔백이십삼만 원가량 배당금이 입금되었습니다. 저는 금융소득종합과세자를 최대한 늦추기 위해 작년에 두 자녀에게 이천만 원씩 증여를 하였습니다. 아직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지만 매년 배당을 받다 보면 머지않아 플러스로 전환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와 와이프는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등 계좌를 분산하는 방법으로 총 아홉 개의 계좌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에는 한 해 동안 총 천칠백삼십오만 원의 배당금을 받았는데 올해는 보유한 종목들이 대부분 배당금을 올리면서 이천오백만 원 넘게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달 이백만 원 넘는 돈이 입금되는 것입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내 돈이 일을 함으로써 월 오백만 원 이상 배당금을 받는다면 더 이상 일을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중이 가장 높은 금호석유 우선주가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상승해 주었고 배당금이 하나씩 입금되기 시작하면서 올해 수익률이 드디어 플러스로 전환되었습니다. 일월에 마이너스가 커 보여서 플러스 상승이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어느새 플러스에 진입하였습니다. 돈 잘 벌고 가격도 싸고 주주에게 이익을 나눠주는 경영자가 있는 기업과 동행을 하다 보면 마음도 편하고 어느새 수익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받은 배당금 중 오백만 원을 현금화하였습니다. 아마도 당분간은 현금이 필요해서 배당금은 재투자하지 못하고 현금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길고 저의 투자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될 것이기에 일 년, 이 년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급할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